타석에는 3번 타자 나성범.
좋은 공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마음이 좀 여려요. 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물어봤더니 뭐 아직도 여리긴 한데 그래도 공이 더 좋아졌기 때문에 그 부분을 기대한다고 했거든요. 자, 빠른 공도 가지고 있고요. 변화구도 제구가 되고 올 시즌 김강률 선수와 함께 불펜에서 좀 기대가 됩니다.
예, 지난 2007년 두산 베어스 2차 1라운드 7순위에 지명이 됐던 이원재 선수입니다. 바깥쪽 국가대표 중견수로서 활약을 펼쳤던 나성범 선수입니다. 바깥쪽 비슷한 곳으로
던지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. 자, 지금 포크볼인데 그러니까 투수의 그러니까 못 잡더라도 그렇죠. 지금
방망이 돌았습니다. 스윙 삼진 아웃. 이닝 정.
시즌이 기대돼서 좋다는 선수도 있지만 사실은 웬만하면 다 거짓말이고요. 다들 약간의 불안감을 가지고 있어요.
예. 자, 이원재 선수의 투구 폼도 살펴드리겠습니다.
상당히 밸런스, 공을 이제 힘을 모을 수 있는 가 맞기 때문에 이원재 선수의 공의 스피드가 상당히 좋은 거예요. 그것이 이제 이원재 선수의 투구 밸런스죠.
바깥쪽 엉덩이 살짝 빠졌습니다. 예.
오른발에 남아 있어서 가능한 동작입니다.
2-2. 바깥쪽 낮았습니다.
포지션은 아니고 공이 제대로 보이진 않겠지만 투수도 마찬가지예요.
예. 예.
나는 주자를 묶어놓고 변화구를 던질 수 있다는 느낌이거든요. 자, 지금도 느린 커브 왔는데
원볼. 이번엔 노림수에 강한 이호준인데요. 이번엔 예.
멋있는 장면을 선사했죠.
바깥쪽 총 밀었습니다. 1루 강습. 페어 선언 1루 베이스 밟고 2루까지 아웃입니다.
또 알고 있는 부분이고, 자, 수비를 지금처럼 해준다는 것도 김태형 감독에게는 뭔가 어필이 돼요.
예. 아, 밟았어요. 1루 베이스를 밟았습니다. 1루수 오재일 선수의 화려한 수비와 함께 2감이 됐습니다. 점수는 여전히 3대3 동점입니다. 잠시 후에 뵙죠.